오늘은 영국 유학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제 자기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현재 영국 바스라는 도시에 있는 바스 대학교에서 스포츠 사이언스를 공부하고 있는 김다예라고 합니다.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대학교 생활을 잘 못하게 되어서 한 학기만 다니고 자퇴한 다음에 파운데이션 과정을 통해 10개월 정도 후에 영국 대학교 합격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선 바스는 런던이나 브리스톨 이런 대도시에 비해서는 매우 작은 도시이지만 유럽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풍기고 예쁜 도시라서 항상 관광객들이 많은 곳입니다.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저희 대학교 종합 순위 같은 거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영국에서 5위에서 7위 정도 하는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오고 싶어하는 대학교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경찰행정학과를 전공했는데 학문 자체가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 좀 활동적이고 실용적인 걸 좋아하는 저랑은 안 맞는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른 전공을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당시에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하고 있었는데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과 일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메디컬 분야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서 의료봉사 동아리 차장을 맡기도 했었고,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한의원에서 일을 했던 그런 경험들을 살려서 이 학과에 지원을 했습니다. 제가 지원했던 대학교는 러프버러 대학교, 더럼대학교, 바스대학교, 엑시터 대학교, 글래스고 대학교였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퍼를 받은 학교는 바스대학교, 엑시터 대학교, 글래스고 대학교이고, 글래스고 대학교에서는 장학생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장학생 선정이 됐지만 글래스고 대학교를 안 간 이유는 영국은 아래로 내려갈수록 날씨가 좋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너무 북쪽에 있는 스코틀랜드에 위치한 글래스고 대학교는 너무 춥고 날씨도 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중에서 제가 바스 대학교를 선택한 이유는 바스 대학교가 스포츠 계열 과로는 전 세계에서 top 10 안에 드는 대학교였고, 바스 대학교는 우선 런던, 수도인 런던과도 매우 가까운 도시이고 치안도 안전한 대학교라서 여러모로 바스 대학교가 낫다고 판단이 되어서 바스 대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1학년 때는 가장 기본적인 Biochemistry, Anatomy, Biomechanics, Physiology, 운동심리학, 그리고 Research and Study Skills까지 배웠고요. 한국 체대에서도 배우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배웠습니다. 2학년 때는 제가 알기로는 biochemistry가 빠지고 거기에 이제 Sports Medicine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공 수업은 한국과 비슷하게 강의가 일단 주를 이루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체대이기 때문에 실습 같은 게 많습니다. 실습은 랩실에 가서 실험이나 연구할 때 많이 쓰이는 기구들 아니면 기계들을 많이 써보고요. 선수들을 테스트하는, 선수들 역량을 체크할 때 사용하는 기구들을 써보기도 하고요. 스포츠 scientist로서 해야 하는 각종 테스트들, 예를 들면은 민첩성 테스트, 근력 테스트 등 정말 다양한 테스트가 있는데 그런 테스트들을 실제로 해보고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 위주로 1학년 때는 실습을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대학교의 가장 큰 차이점은 수업 시스템인데요. 수강 신청부터 굉장히 다릅니다. 영국은 수강 신청을 하지 않고 학교에서 다 시간표가 짜서 나오기 때문에 수강 신청 날에 한국과 달리 PC방을 간다든지 수강 신청을 실패해서 빌넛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없어서 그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또 하나는 A레벨이라는 영국 고등학교 2, 3학년 과정에서 본인이 원하는 전공에 대한 기초적인 공부를 모두 하고 오기 때문에 1학년 때부터 전공 수업만 해서 교양 수업 이런 것도 없어서 좀 본인이 원하는 진로에 특화된 수업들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파운데이션 과정은 고등학교 과목을 대학교처럼 배우는, 제일 빠른 거는 9시에 했던 것 같고요. 2시간 정도 수업을 받으면 되고요. 선생님들한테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좋습니다. 네. 학교에서 배우는 과목들이랑 똑같이 배웁니다. 수학, 영어, biology, chemistry 다 똑같이 배우는데요. 저는 고등학교 때 이과였기 때문에 이미 배웠던 내용들을 한 번 더 배우는 거라서 굉장히 쉽게 따라갈 수 있었고 복습하는 기분으로 수업을 들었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도 한국처럼 어렵게 변형되는 문제는 거의 안 나오고 센 B단계? 그 정도의 문제들밖에 안 나와서 한국 학생들은 수학은 항상 90점 이상은 맞아서 간다고, 제 주변에도 다 90점 이상을 맞아서 간 것 같아요. 수포자이신 분들도 서로 도와주면서 으쌰으쌰 해가지고 굉장히 잘 수월하게 마쳤습니다. 선생님들과의 소통도 굉장히 좋았고, 저희 파운데이션을 졸업해서 대학 합격하고 끝이 아니라 영국 가기 전까지 유학원의 지원도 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잘 다녔습니다. 사실 제가 정확한 타임라인, 기간 이런 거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좀 크게 크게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제가 9월에 파운데이션을 시작을 했는데 한 12월? 1월쯤에 했고요. 3월 안에 지원 과정을 모두 마친 것 같습니다. 영국 대학교는 제가 유카스를 통해서 지원을 했고요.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면서 받은 성적, 그리고 예상 성적, 그리고 자기소개서, 그리고 선생님 추천서 이렇게 해서 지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성적 같은 경우에는 본인 하기 나름이니까 그거는 별 다를 건 없는데, 한국 자기소개서는 수시에 맞춰서 6개 쓰고 했잖아요. 특히 영국 진학은 personal statement 딱 한 장으로 모든 대학교에 넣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편하게 하나 스포츠 사이언스에 대해서 다 쓴 다음에 선생님들이 수정 여러 번 해주고 미팅하면서 한번 또 내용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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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PS는 썼고요. 제가 영국에 있었을 때 하루 일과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하루에 수업이 많으면은 한 세네 개 정도였던 것 같아요. 수업이 아예 없는 날도 있었고요. 그래서 일단 수업을 가고 수업이 끝나면 집에 와서 밥을 먹고 아니면은 방에서 조금 쉬다가 만약에 제가 속해 있는 저희 운동부 이제 훈련이 있으면 그 훈련을 나가서 훈련을 하고 집에 와서 저희 flatmate들이랑 같이 저녁을 먹고 또 얘기도 나누고 놀다가 자고 다음날 또 일어나서 강의 가고 이런 반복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하던 일이 있었는데 그 일을 영국에서도 계속 할 수 있게 돼서 주말에는 그 일을 하면서 좀 생활비를 벌고 있고요. 주말에 시간이 비면 저희 동네에서 맛있는 식당을 같이 간다든지 친구들이랑 같이 런던으로 놀러 가든지 그렇게 친구들과 재밌게 놀러 다니면서 지내고 있고요. 좀 브레이크가 긴 때면은 다른 유럽 국가들을 여행하면서 많은 좀 경험들을 쌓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방문해본 유럽 나라는 네덜란드, 폴란드, 체코, 오스트리아, 그리고 헝가리 이렇게 가봤는데요. 아무래도 유럽 간 이동이 매우 쉽고 비용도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게 여행을 다니기가 좋아서 쉬는 날에는 보통 그렇게 일과를 보내고 있습니다. 숙소는 1인실이고요. 2인실도 있긴 하지만 2인실인 플랫이 아마 2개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본인의 방 안에 화장실 다 있는 그런 스위트룸 형식의 방도 물론 있고, 제가 살았던 숙소처럼 공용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는 그런 형태도 있습니다. 개인 화장실인 경우에는 본인이 다 청소를 해야 되고요. 공용일 때만 아주머니들이 오셔서 해주는 거니까 그런 거 좀 장단점 잘 따지셔가지고 본인한테 맞는 숙소를 찾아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게 선착순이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신청을 해서 뭐 다 고려를 해가지고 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본인이 원하는 숙소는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오퍼 받으시고 지원하시기 전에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기숙사들 특성이나 뭐 기숙사들 위치 이런 거 꼭 꼼꼼히 한번 찾아보시고 비용까지 고려해 보셔서 좋은 기숙사 잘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숙소는 안에 모든 숙소일 거예요. 모든 숙소는 화장실이 포함이 안 된 숙소들도 세면대가 방 안에 침대 바로 옆에 있어서, 그래서 정말 화장실은 볼일 볼 때만 가는 거고 나머지 뭐 씻고 양치하고 그거는 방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저는 굉장히 편했어요. 정말 편했습니다. 숙소 생활은 긴 통로형 방이었는데 모두랑 물론 다 친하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제 방에 가까웠던 친구들과 특히 조금 더 친해졌고, 그리고 내년에 이제 집을 구해서 나가야 하는데 그때도 저랑 같이 살았던 친구들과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2주일에 한 번씩 청소하시는 분을 불러서 저희 부엌이랑 화장실도 다 청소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본인이 조금 많이 깔끔한 성격이다 하면은 힘들 수는 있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사는 그냥 딱 그 정도로 재밌게 어려운 것도 딱히 없고요. 저는 좀 집순이라서 좀 방에 있는 시간이 많기는 했는데 저희는 아직 그런 갈등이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진짜 애들끼리 너무 친해지고 되게 서로 의지하는 그런 좋은 친구가 되어서 숙소 생활도 저는 나쁘지 않게 되게 재밌게 보냈습니다. 학비는 홈페이지에 기재된 금액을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원할 당시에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 기재되었던 저희 학교 납부 금액은 24,500파운드였습니다. 제가 합격이 되고 CAS letter를 받았을 때 그 CAS letter에 정확히 제가 얼마를 내야 하는지 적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 제 CAS letter에 적혀 있던 학비는 19,800파운드였고요. 왜 줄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그 CAS letter에 적혀있는 금액만 보고 냈습니다. 기숙사 비용은 기숙사별로 비용이 정말 천차만별이지만 제가 머물렀던 기숙사는 비교적 좀 비용이 싼 기숙사였거든요. 정확한 저희 기숙사 비용은 한 달의 관리비 포함해서 약 이 정도입니다. 네. <laughs> 1년 동안 내야 하는 기숙사 납부 금액은 이만큼이었습니다. 네. 기숙사는 월세로 책정이 되긴 하지만 월별로 내는 것이 아니라 1년 동안 제가 알기로는 3번에 걸쳐서 냈던 걸로 기억해요. 유학을 좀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좀 본인의 상황을 이성적으로 잘 고려를 해서 제일 좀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유학이라는 게 사실 결정하기 매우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저도 유학을 딱 가야지라고 마음먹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실제로 대학을 합격을 받고 딱 그 캠퍼스에 도착할 때까지 물론 설렘도 있었지만 걱정이 매우 컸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남들이랑 좀 다른 대학 생활을 보내는 거기도 하고 유학 생활을 본인이 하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열심히 잘 한다면 본인한테 이득이 되는 게 훨씬 많고, 유학을 온 입장으로는 사실 실보다는 득이 더 많긴 합니다. 다만 그 득을 얻기까지의 많은 노력과 여러모로 공부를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비용적인 노력이 필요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론 좀 고민도 많이 되시고 걱정도 많이 되시겠지만 그 부분들을 고려를 잘 하셔서 유학 가겠다 결정을 하시면 기왕 결정하신 김에 열심히 하셔서 좀 많은 열매들을 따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사이언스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저희 바스대학교가 스포츠 사이언스로 진짜 유명하고 좋은 학교거든요. 저는 저희 학교를 정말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고, 만약에 저희 학교를 오신다면 꼭 캠퍼스에서 만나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좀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바스대학교 그리고 스포츠 사이언스, 꼭 스포츠 사이언스가 아니더라도 저희 학교 굉장히 지내기도 좋은 학교니까 많은 분들이 좀 저희 학교를 잘 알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유학에 관련해서 간단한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해봤고요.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